반갑습니다. 기태섭입니다. 시장이 제가 요 앞전 동영상 예, 몇 번 이렇게 언급했듯이 이 시장이 이렇게 큰 하락 없이 도리어 상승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제 업비트 기준으로 저항선 3240을 뚫고 다시 이제 그 위에 저항선이 3400 한 50짜리에 지금 에서 이렇게 튕기고 이렇게 다시 지금 내려와갖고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저희들을 제 방송을 이렇게 처음부터 들으신 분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어차피 지금 구독자 수 별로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내용이 괜찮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방송을 처음부터 보고 이렇게 혹시 이렇게 실행을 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이 나 있을 것이고, 저희들 지금 오프라인상에서 저에게 이렇게 저와 같이 움직이시는 분들은 지금 수익이 평균 한 60% 정도 이렇게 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한 5천만 원 하시는 분들은 한 3천만 원 지금 정도 벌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생코인들은 지금 수익이 몇십 프로 또는 이제 많게는 한 300% 정도 지금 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지금 돈을 지금 잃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지금 차라리 구매도 못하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하락이 이렇게 진행될까 싶었고, 저점에 잡기 위해서. 근데 저희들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코인에 투자할 돈의 80%를 지금 매수를 다 끝내 있는 상태입니다. 작년 12월에서 11월, 12월, 1월 사이에 다 이렇게 매집을 끝내 있는 상태입니다. 상태고, 저는 상승은 시작됐다고 분석하는 사람들이고, 저희들 오프라인에 있는 분들한테도 혹시나 그분들도 그 유튜브를 볼 수 있거든요. 다 유튜브. 그들, 제가 죄송하지만 다 유튜브 말을 너무 신뢰하지 마라. 경제지표 갖고 이렇게 특히 분석하는 사람들하고 차트 갖고 분석하는 사람들을 특히 신뢰하지 마라. 그리고 특정 코인을 계속 이슈화시켜 갖고 하시는 분들도 신뢰하지 마라, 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들은 어차피 썸네일을 자극적으로 해갖고 구독자 수를 이렇게 늘려야지만이 시청자 보시는 분들하고 시청하시는 분들하고 구독자 늘려야지만이 자기들의 수익에 플러스 알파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도 계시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제 몇 분 유튜버들은 실력이 괜찮은 분들도 계십니다. 그분들 거는 참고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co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정도로 하고, 그러고 이제 향후 이제 비트는 어차피 이렇게 상승으로 흘러갈 겁니다. 흘러가는데 지금 이게 상승장이냐, 진짜 상승장이 맞느냐, 그거는 이제 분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저는 이제 그 노하우를 이제 사람들한테 이렇게 다는 이제 그 동영상으로 온라인적으로는 또 이렇게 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이제 동영상으로 쉽게 한 가지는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Dominance 법칙이라고 제가 이렇게 이름을 지은 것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뭐냐면요, 비트가 상승 후 횡보를 하면 alt들이 좀 이렇게 뒤에 이렇게 상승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것이 이제 잦아지면 간혹 그런 현상이 우리가 이제 거래소에서 차트를 보면 거래소에서 이렇게 노는 걸 확인되면 그거는 이제 하락장이 아니다 말하면 상승 초기에 들어갔다 보면 됩니다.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됐다고 보면 됩니다. 경기가 앞으로 그 펀더멘탈적으로 거시적인 경기가 최악의 상황이 발생되지 않는 한 시장은 일정한 패턴으로 흘러가리라 봅니다. 이거는 이제 이 정도 하고요. 제가 오늘은 이제 그냥 팁을 하나 드릴 건데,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제 요번에 이제 가지고 있는 코인 신생 알트코인이 5가지가 이렇게 구매를 해놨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일반인들이 많이 알고 있는 도지 베이비 도지를 이야기 말씀드릴게요. 저희들은 이제 베이비 도지를 지금, 베이비 도지는 지금 수익이 한 2배 정도, 2배 약간 안 되는데 그저께 나 있고요. 나 있는데, 제가 베이비 도지를 왜 이렇게 그걸 좋게 소액으로 이렇게 구매를 해 두었느냐 하면요.
일전에 그 일론 머스크하고 창펑차오하고 이렇게 통하는 거를 이렇게 통화를 했다는 거를 제가 어느 기사에서 본 것 같습니다. 보고 난 뒤에 내가 일론 머스크하고 창펑차오가 왜 이렇게 같이 연락을 취하지? 그 생각을 가졌습니다. 가졌는데 일론 머스크가 좋아하는 밈코인 중에 또 도지가 최고 1번 대장이 도지고 2번이 이제 베이비 도지고 그 다음에 플로키가 플로키 그렇게 그 정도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이 베이비 도지가 어차피 그 바이낸스 체인으로 만들어진 코인이거든요. 바이낸스 기반으로 만들어졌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코인이 지금 바이낸스 상장될 확률이 많습니다. 많은데 우리가 보통 이제 상장을 시킬 때 fee를 줍니다. Fee를. 바이낸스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fee를 주는데 돈으로 주는데 옛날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돈으로 주고 뭐 이제 코인으로 주고 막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돈으로 주는 게 문제가 되니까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바이낸스는 약간 우리나라보다 덜 민주적입니다. 덜 민주적이갖고 창펑차오가 독점하다시피 한다 생각하는데 어차피 이렇게 나중에 바이낸스를 도지 베이비를 상장시키기 위해서 일부 도지 베이비 코인을 바이낸스 쪽에 이렇게 무상으로 이렇게 줄, 그 fee 대가로 줄 것입니다. 줄 것인데 그리고 이제 바이낸스도 베이비 도지를 이렇게 그거 말고도 이렇게 미리 지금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이제 바이낸스가 베이비 도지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면 그거를 펌핑 시킨 거는 이제 베이비 도지 재단하고 바이낸스 쪽에서 펌핑을 시키겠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 같은 거 펌핑을 시키면 그들은 이제 스스로 또 이렇게 많이 챙길 수도 있고 자기들이 이제 펌핑 시키갖고 차익을 엄청난 거겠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올리고 난 뒤에 다시 이렇게 조정을 시키는데 그때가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머지않은 시간에 이렇게 오리라 봅니다. 지금 바이낸스 같은 거는 지금 여합전에 그 서버가 본부가 본사 싱가포르 있다가 또 있다가 또 한 옮겼는데 그 뭐 무슨 뭐 사모아 뭐 있다 그 뭐 밑에 뭐 이렇게 그쪽으로 이렇게 옮겼다가 요번에 이제 그 두바이 쪽에 중동 쪽으로 이렇게 옮긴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베이비 도지도 지금 중동 쪽으로 지금 이렇게 진출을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시도하고 있는 거는 이제 그들이 이제 베이비 도지도 기존 지금 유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저들이 많은데, 그래갖고 이제 바이낸스 상장시키는 게 지금 목적이거든요. 상장시켜 갖고 코인을 가격을 이렇게 끌어올리지 않을까. 그래 생각하는데 그 상장 시기가 머지않은 시기에 올 것이다. 저는 머지않은 시기가 이제 한두 달 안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가격 올리면 지금 가격에 한 최소 한 3배 정도는 안 되게 몇 달 안에 올라가리라 봅니다. 이상 오늘 이 정도만 하고요. 다음은 제가 또 다른 그 신생 alt 속에 설명드릴게요. 길거리에 되니까 사람들이 너무 지나다니까 좀 찍기가 좀 민망스럽습니다. 이상 BTSM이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어디서 채취하는 거?